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장 초반이 현물 매도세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시장이 급등한 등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이며 상승에 성공했고, 해외 시장은 나스닥 위주로 나름 눌림이 나왔으나 장 마감 무렵 모두 회복하며 내일이 CPI 발표를 앞두고 에너지 축적을 하루 더 하였습니다. 한편 골드는 이틀 연속 폭등을 하였고 기름은 무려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넘는 급락이 나왔습니다. 시장 어떻게 보고 있는지 대응 전략과 함께 이야기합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리뷰 시작할게요. 우리 증시는 보합권에서 출발한 뒤 약간의 눌림이 나온 듯 했으나 의외로 외국인이 현물 매도가 시초가부터 천칠백억 넘게 나온데도 크게 밀리지 않고 반등에 성공했고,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후에는 외국인이 현물 매도가 급격히 약해지고 방향성을 보이지 않던 선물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조심스럽게 시작하면서 오백구십 선 근처까지 상승하기도 했어요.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수하면서 basis가 빠르게 좋아졌고 이론 basis를 일시적으로 넘기는 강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덕분에 프로그램 차익 매수가 간만에 천육백오십억 가까이 유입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상승은 다분히 옵션 만기가 가까워져서 일어난 강력한 양매도장에 힘입어 오른 것이지 외국인들이 현물 매매는 최근 며칠과는 달랐어요. 전일 마이크론이 하락을 맞은 것과 관련이 있다 보는데요. 오늘 외국인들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오천억가량 매도한 것이야 뭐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삼성전자도 사천육백억 가까이 매도를 했어요. 이것은 기존이 삼성전자 매수, 하이닉스 매도와 다른 그냥 메모리 그만 살래 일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긴장이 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번 레거시 반도체, 아니 legacy 하드웨어 디바이스 전부 shortage 이런 논리는 쉽게 꺾일 수 있는 게 아니죠. 근데 아무리 에이아이 인프라를 닥치고 구축한다 하더라도 재무 상태에 다같이 경고등이 들어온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CAPEX 투자를 늦출 수밖에 없죠. 이따가 미국 세션 리뷰할 때 부연하겠지만 메타가 오늘 매우 의미 있는 하락을 맞았는데 이거 상당히 신경 쓰이는 부분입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마켓메이커들이 오백팔십오 선을 넘어가는 상승이 나온데도 계속해서 오백팔십오에서 오백칠십 조이기를 이어갔어요. 워낙 높은 프리미엄으로 변동성 매도 조이기를 시작한지라 지수가 오백구십오를 살짝 넘어선 정도로는 옵션 매도로 인한 손실이 없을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콜 오백팔십에서 오백구십 사이에 나름 대량이 미결제 약정이 쌓였는데 외국인들은 델타를 네이키드로 하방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이 만기 싸움은 오백팔십오에서 오백칠십오로 귀결될 것 같아요. 다만 이 차월물 옵션은 아직도 적극적인 발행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십이월물 중으로 직전 고점 돌파 시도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 변동성 그 브이코스피가 살짝 빠지고 있죠. 그래서 목요일이 당일이 만기는 약간 하방 정도의 눌림 혹은 목요일 밤 미국 CPI 발표 결과에 따라서 전고점 달파, 어, 전고점 돌파를 테스트하러 가거나 아니면 그 뒤에 다시 꺾이면서 종합주가지수 사천 포인트 지지를 확인하는 거지 하락장으로 전환 이런 것은 아직 한참 멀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재밌는 현상 하나 더 일어난 게 있죠. 코스닥 지수가 무려 삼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어요. 물론 개별 종목 중 코스닥 시총 오 위 에이비엘 바이오가 상한가를 가고 이른바 왕년이 알보리팹 이게 급등하면서 코스닥을 끌어올렸는데 거래소가 쉬어가려 할 때 코스닥이 이렇게 강하게 불을 뿜는 것을 보면 시장에 돈이 참 많구나 싶습니다. 주위에서 들리는 이야기가 어쩌면 이번이 대한민국 자본시장에서 마지막 상승장이 될 수 있다며 잃어버린 이십 년을 겪기 전에 최대한 땡기고 가자라고 하는데 하, 사실 실제로 그럴 수 있겠다 싶어서 좀 가슴이 아파요. 자, 이제 유럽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어제 이어 오늘도 시초가부터 콜 감마가 폭발하면서 나흘 연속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유럽 증시 상승에 대해서 뉴스플로우는 투자자들이 미국이 셧다운 우려로 그동안 매수하지 못했던 주식들을 계속 매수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트레이더들은 어제부터 콜 감마가 터지는 것이 시장이 추가 상승 모멘텀을 이끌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개별 종목의 상승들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전력회사 같은 유틸리 업종, 유틸리티 업종이 급등하거나 에르메스, 비엠더블유, 메르세데스 벤츠 이런 올해 상승하려다가 여러 번 망치로 얻어맞은 종목들 요런 것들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반대로 상반기에 주도주였던 라인메탈은 전혀 못 오르고 있습니다. 이따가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로 나스닥이 눌리면서 다우지수가 급등했는데 이거 같은 맥락으로 보고 있어요. 채권 시장은 거래량이 늘어나긴 했지만 전체 흐름은 여전히 박스 가두리 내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유럽 마감까지 단기물 눌리고 장기물이 살짝 고개를 들었는데 어쨌든 내일 CPI 발표를 앞두고 시, 시장이 좀 숨을 죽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렇게 좁은 박스 안에서 움직인데도 불구하고 채권 변동성 지수인 무브 인덱스는 채권 현물 휴장 이후 또 올라서 팔십일 점 일이 포인트까지 상승했죠. 이것은 지난 시월 중순경에 기록했던 수준을 살짝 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목요일 밤에 발표된 씨피아이에 시장이 꽤나 거친 움직임을 보이겠다 싶어요. 또 새벽 세 시에 있었던 십 년 국채 입찰 약하게 나왔는데 이것 때문에 채권 가격이 눌린 것도 있지만 어쨌든 메인 이벤트를 앞두고는 방향성이 좀 제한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통화시장에서는 유로화가 전일 강세를 보였던 부분을 아시아 세션에서 모두 되돌려줬는데 미국 세션 개장 전 이 이씨비의 슈나벨 이사가 유로존이 물가 강세를 걱정하면서 눌림을 회복했고요. 엔화는 주요 지지선이 아시아 세션에서 깨지면서 레벨 다운이 나왔습니다. 트레이더들은 중요한 리스크 인디케이터인 유로엔이 유럽 자산이 초강세를 반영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CPI 발표를 앞두고 달러 인덱스의 급격한 변화도 예상되고 있어서 간만에 통화시장이 긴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상품 시장에서는 골드가 폭등을 했습니다. 전일 폭등을 한 실버가 유럽 세션에서 추가 상승했고요. 미국 세션 개장 한 시간 전부터 강력한 상승을 하자 골드도 조심스럽게 방향성을 상방으로 타진했어요. 근데 골드는 아시아 세션과 유럽 세션 내내 연속 사천백오십 달러 그리고 사천백 달러 사이에서 박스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면서 변동성을 처음에 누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세션 개장 후 삼십 분 동안 실버는 계속 올랐어요. 근데 골드는 계속해서 못 오르고 그 매물을 소화하다가 나중에 어, 한 삼십 분 지나서 실버가 계속 오르고 있었거든요. 그 뒤를 따라서 골드도 사천백오십 달러 돌파하면서 현물 마감까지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쉬지 않고 상승해서 사천이백 달러 안착에 성공하게 됩니다. 골드의 급등에 골드 변동성 지수인 지브이지 인덱스는 폭등을 해서 장중 한때 이십육 점 오오 포인트까지 올라가게 된대요. 종가상으로도 변동성은 이십오 점 팔이 포인트로 마감하게 되죠. 이것은 골드의 상승이 이 사천이백 달러에서 멈출 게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실버는 이미 시월 중순에 기록한 고점에 바짝 다가가 있고요. 또 골드 또한 사천이백 달러 이상에서는 변동성이 폭발하면서 하루 백이십 달러씩 움직였던 게 시월 중순이었죠. 그래서 CPI 발표 후 시장이 매우 거친 반응을 보일 수 있겠다 싶습니다. 아, 물론 골드의 방향성은 여전히 상승이고요. 한편 기름은 매우 강한 폭락이 나왔습니다. 무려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가량 스트레이트 종가 저가의 급락이 나왔는데 이는 지난 시월 중순 이후로 육십 달러 위에서 움직였던 것을 모두 한 방에 까버리는 그런 하락이죠. 어제 유가가 오른 것 자체가 에러였어요. 매도자 입장에서는 기술적으로 딱 때리기 좋은 자리로 올라온지라 아시아 세션부터 매도가 꾸준히 쌓이기 시작했고요. 만약에 시장을 들어올 것이라면 아시아에서 좀 눌렸다 하더라도 유럽 세션에서 최소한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어야 되는데 아예 플러스로 한 번도 못 돌리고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미국 세션 개장 한 시간 전 오펙이 그 원유시장 보고서가 발표되면서 삼 분기 원유시장에 대해서 일평균 사, 오십만 배럴 공급 과잉 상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시장은 낙폭을 더욱 더 거칠게 키워갔습니다. 그리고 미국 세션 개장 후에는 뭐 당연히 전일이 양봉을 모두 다 감싸고 음봉이 나왔으니 투매가 나오기 시작했죠. 새벽 두 시에는 미국 에너지정보청 이아이에이 단기 에너지 전망 보고서가 발표됐는데 내년에도 공급 초과 상태가 유지되면서 텍사스 기름 기준 오십오 달러를 보러 갈 것이다. 이러면서 현물 마감까지도 전혀 반등 못하고 오십팔 달러 중반에서 마감하게 됩니다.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오게 되면 투자자들은 그래도 dead cat bounce라도 나오겠지 싶지만 트레이더들은 이제 브렌트 기름도 육십 달러 구경하러 가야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는 앞으로도 기름이 최소 이 달러 이상 더 빠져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만 이 CPI 발표를 놓고 투자자들이 내일 하루만큼은 원유 시장에 대한 관심을 좀 꺼놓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미 너무나 중요한 하락을 맞아버리는지라 시장은 웬만해서는 이번 주 주봉을 대음봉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높겠어요. 특히 이러한 대하락에도 불구하고 기름 시장 변동성이 고작 삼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은 삼십삼 포인트에서 마감한 것은 기존 추세인 약세 흐름으로 다시 돌아갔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화요일에 기름이 육십일 달러 이상 올라갔던 것 자체가 에러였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아시아 세션에서 에이엠디 관련 뉴스가 계속되면서 꾸준히 상승하기 시작했어요. 아시아 세션에서 한번 올랐던 나스닥 선물은 유럽 증시가 추가 강세를 보이면서 무려 영 점 육 퍼센트 넘게 상승하게 됩니다. 에스앤피 선물 또한 십일월 초 하락이 시작되기 직전의 자리인 육천구백 포인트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보통 이런 흐름이라면 시장은 개장 후 또 스퀴즈가 나오면서 양봉을 뽑아내기 마련이죠. 하지만 개장 후 다우지수 선물이 또 스트레이트로 솟구쳤으나 나스닥은 정반대로 개장과 함께 강한 매도세가 나오면서 첫 오 분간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로 밀어버렸고요. 이후 삼십 분 동안 추가 하락을 하면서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의 급락이 나왔어요. 이후에도 반등이 나올 때마다 매도를 얻어맞자 나스닥은 유럽 마감 무렵에는 전일 기록한 저가선까지 밀리게 되는데요. 다행히 전일 저가를 깨진 않고 조심스럽게 반등이 들어오면서 내일 발표될 씨피아이를 기다리는 모습으로 마감됐습니다. 반면 다우지수는 개장 즉시 스트레이트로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했어요. 그게 삼십 분입니다. 그래서 이 삼십 분의 시세를 못 따라갔으면 어제도 이익을 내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장이었죠. 이후 조, 좁은 박스 내에서 하루 종일 흔들면서 마감했습니다만 내일 CPI 내용에 관계없이 시장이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에너지를 비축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렇게 다우와 나스닥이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에스앤피 구성 종목들 간이 강한 차별화가 나타났지만 시총 차이로 인해 그 에스앤피가 매도를 약간 눌렸을 뿐 공격적인 하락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지수가 매우 좁은 박스 안에서 움직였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변동성은 더 올라서 십구 포인트 중반까지 마감하게 됐습니다. 유럽이 변동성이 십팔 점 삼 포인트대인 것을 감안한다면 에스앤피 변동성 증가분은 내일이 CPI 리스크를 선반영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글로벌 증시가 어쨌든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라 미국 증시도 웬만해서는 씨피아이가 약세로 나오고 금리 기대감에 달러 약세, 채권 급등, 주가 급등 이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만 혹시라도 시장의 기술주들에 대한 매도 압력이 더 강하게 나올 경우 본장 개장 후 시장이 더 이상 못 오르게 된다. 그러면 그때 가서는 시장이 줄줄 흘러내리면서 대음봉이 나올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겠죠. 여러 가지 면에서 양매수를 하기에 적절한 타이밍이라 보는데 양매수를 할 타이밍은 나눠서 지표 발표 직전에 일부, 그 다음에 지표 발표 후 본장 개장하고 나서 시장이 보합권까지 눌리게 되면 거기서 또 추가로 하나 매수하는 것, 그렇게 분할로 두 번에 매수하는 것이 양매수의 적절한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매수세가 더 강하다 그러면 나스닥은 다시 이만 육천 포인트 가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일봉상 쌍봉을 만들러 갈 가능성을 생각해야 돼요. 저는 후자의 흐름, 그러니까 나스닥이 다시 이만 육천 포인트 갈 수 있는 가능성을 더 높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무엇이 됐든 옵션 가격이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움직일 것 같아요.
개별 종목에서는 엔비디아, 마소, 아마존, 알파벳, 메타 같은 주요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오전장에 맹, 맹렬한 매도세를 맞았어요. 이 결국에는 이 CAPEX 투자 이거 답이 없다 이거, 이거 얘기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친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전장 마감 후 눌림을 상당량 만회했어요. 또 지수가 얼마나 안 빠졌죠. 이것은 인덱스 이티에프에 대한 매수세도 있지만 개별 종목에 대한 콜옵션 매수는 너무 강해요. 그리고 그동안에 상대적으로 못 갔던 업종들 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전체 지수를 버티게 하거든요. 그러면 굳이 방향을 봐야 된다면 숏보다는 롱이 더 유리함을 알 수 있죠. 내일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든 기본적인 수급이 방향을 예측하고 또 그에 맞추는 것이 사실 이거는 좀 없어 보이긴 하지만 돈 버는 데는 훨씬 유리합니다. 우리가 모든 뉴스를 이렇게 찾아서 그 뉴스에 대해서 뭐 분석하고 뭐 이런 거 뭐 나쁘지 않은 행동입니다. 그런데 전체 시장의 방향성을 보는 게 더 중요해요. 꼭 뉴스대로만 시장이 움직인 게 아니라 투자자들이 심리로 시장이 움직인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골드만삭스와 제이피모건이 역사적 신고가 갱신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우지수의 초강세를 이끈 종목들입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야간 선물이 미국 증시 움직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했어요. 어제 미국 증시가 다우는 오르고 나스닥이 떨어지면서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 exposure가 큰 우리 증시가 야간 선물은 약세로 반응한 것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시장이 하락한다 하더라도 오백팔십오에서 오백칠십오 구간 여기서 하루 종일 뭉개다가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밀어내기 시작한다? 그러면 오전장 계속 눌렸다가 시장이 점진적으로 반등하면서 오백팔십 선에서 결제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여전히 양옵션 가격 매우 비싸죠. 또 차원물도 매우 비쌉니다. 근데 어제부터 브이코스피 지수가 살짝 눌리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변동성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오늘은 옵션 매수를 보지 않는 것이 가장 좋고, 옵션 매수를 본다 하더라도 진폭을 작게 보거나 그냥 안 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그동안의 마켓메이커들이 탈탈 털려왔기 때문에 오늘 제로 데이트 옵션이죠. 그래서 복수의 양매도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목요일은 미국 정부가 셧다운 종료 후 거의 사십 일 만에 물가 지표 발표를 하죠. 근데 공인된 지표라 하지만 간만에 발표되는 지표를 왠지 좀 마사지했을 것 같다라는 음모론적인 의심이 들어요. 아, 물론 의심은 의심일 뿐 그거 믿고 따라해서는 안 되지만 전체 시장의 흐름을 보면 달러가 부러지고 채권은 오르고 상품 가격 급등하고 주가도 급등하는 그런 그림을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 네 가지 중 하나의 방향성조차 맞추기 힘든데 무슨 자신감으로 네 가지 자산에 대한 방향성을 다 이야기하고 있냐? 어? 무슨 자신감이냐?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트레이더들은 전체 시장이 맥을 짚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기술주들에 대한 매도가 매우 강하게 나오고 있지만 다른 업종들을 당기면서 시장을 잘 받치고 있는 것을 보면 지수 자체는 장중 등락이 있을지언정 쉽게 빠지기 어려운, 즉 연말 랠리를 향해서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CPI 발표 후 증시는 기본적으로 강세 마인드를 갖고 대응한 것이 좋다라고 보고요. 혹여 CPI 발표 후에 시장이 눌리게 된다? 그러면 본장 개장하고 나서 삼십 분 정도 포지션 손절매가 나타날 때까지는 롱을 잡지 않고 관망하도록 하겠고요. 이후에 다른 자산들이 반응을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황이 스크립트를 한국시장 개장 전에 보기를 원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이렇게 델타원 글로벌 검색하셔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가입하시면 텔레그램 채널이나 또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로 한국시장 개장 전에 영상의 스크립트를 미리 받아보실 수 있어요. 많은 가입 바랍니다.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자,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